안녕하세요. 오늘 203번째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다시 일어서는 목회. 오늘 이제 목회자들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엊그제도 제가 공적 모임을 갔다 오면서 여러 가지 현대 목회자들의 어려운 점을 이렇게 주고받는 것을 들었습니다. 흔들리는 이 목회 사역을 든든하게 받쳐줄 수 있는 것이 뭘까? 좀 오래전에 읽었습니다만은 바로 이 유진 피터슨의 이 책이 바로 그렇게 흔들리는 목회자들에게 든든한 주춧돌과 같은 그 주춧돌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해주는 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분이 이제 흔들리는 목회자들에게 받쳐줄 5개의 기초석이 뭔가라고 하는 그런 점에서 왕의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설교를 했는데요. 아가서, 룻기, 예레미야, 애가, 전도서, 에스더서를 통해서 설교했던 이 설교문들이 여기에 실려 있습니다. 그 5가지 주춧돌은 기도의 목회사역, 이야기 서술의 목회사역, 고통분담의 목회사역, 거절의 목회사역, 공동체 건설의 목회사역. 이래서 이런 이제 목회사역 현장에 있어서 어려운 그런 점을 타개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이 성경 5권에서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총체적 난국을 맞고 있는 오늘 목회 현장을 새로운 훈련과 기법으로 살릴 수 있는가? 목회자들의 목회자 유진 피터슨은 오늘 오히려 가장 오래된 원칙이자 가장 견고한 기반인 성경으로 돌아가려고 촉구를 한다. 어쩌면 유일한 해결책이면서도 그동안 너무 자주 강조되는 바람에 아무 신선함도 주지 못하고 구태의연하게 보여지기까지 한 유진 피터슨의 목회 지침들은 5권의 성경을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유진 피터슨은 기도, 이야기, 고통 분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것을 이렇게 분류해가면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저는 유진 피터슨의 그 책들을 이렇게 좀 많이 봤습니다. 껍데기 목회자는 가라, 메시지, 성공주의의 목회 신화를 버리라, 목회 영성의 흐름, 주일과 주일 사이, 하나님의 신비에 눈뜨는 영성, 이런 이 책들을 보게 되면 깊은 영성의 사역을 했던 그런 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목차를 차례를 보게 되면요, 제1장부터 5장으로 되어 있는데 5권의 성경을 이렇게 강해했다고 그랬죠. 제1장은 기도의 목회 사역의 아가서, 구원, 아담, 성적 관심, 언약, 몸, 성만찬에 대해서, 제2장에는 이야기 서술의 목회 사역, 룻기에 대해, 룻기와 오순절 축제, 단편 이야기, 상담마와 심방, 나오미, 룻, 보아스, 족보, 이것이 무슨 의미인가. 제3장에서는 고통분담의 목회사역, 예레미야 애가, 예레미야 애가의 배경, 양식, 역사, 분노, 고통의 존엄함, 공동체, 위로. 제4장 거절의 목회사역, 전도서, 헛되고 헛되도다. 나 전도자는 내가 희락을 칭찬하노니 지혜로움으로 여전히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라. 제5장에서는 공동체 건설의 목회사역, 에스더서, 부림절, 수산성, 하만, 모르드개, 하닷사 이렇게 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다 성경이 짧은 그런 성경들이죠. 짧은 장들이죠. 뭐 아가서는 아시다시피 뭐 8장, 룻기는 5장, 예레미야 애가가 5장, 그리고 전도서가 12장, 에스더가 10장 이렇게 된 성경을 이제 강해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사역자들에게 새 힘을 불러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 책에 이제 도움이 되는 것은 이제 에필로그에서 이 책에 대해서는 핵심을 좀 얘기를 합니다만은 이렇게 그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탐구는 결말이 아니다. 모든 목회 사역은 진행 중인 사역이다. 그렇다고 해서 목적 없는 방황이란 말도 아니다. 거기는 목표가 있다. 길을 따라가다 보면 동기를 부여하는 말씀이 있고 다음 몇 단계를 밝히 보여주는 빛나는 순간이 있다. 나는 이 책의 제목으로서 돌이라는 은유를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했다. 일시적으로는 성경 자료가, 그리고 특별하게는 마길라 메스더쇼 직무의 진정성을 탐구하는 목회자들에게 어떻게 유익할 수가 있는지 보여주려 했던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돌이란 교구 사역을 세우기 위한 실질적인 기반으로 사용될 기초석이며 또한 선포적인 예배라는 배경에서 그리스도의 지체를 위한 목회 사역의 특별한 측면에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귀금속이기도 하다. 돌이라는 은유를 사용하는 세 번째 방법이 있다. 노르웨이 시인 구나르 토르킬슨의 지은 사무엘상 17장 31절부터 40절에 대한 시는 무수한 암시로 가득 차 있다. 나는 그의 시를 읽으면서 목회 사역을 위한 용기를 얻고 나아갈 방향도 찾는다. 다음은 그가 그 시 가운데 하나다. 이상한 모양의 조약돌이 굴러서 반석 주위를 돌며 부딪혀 매끄러운 5개의 돌이 되었다. 그중 하나가 거인을 쓰러뜨렸다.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을 준비하면서 시내가에서 골랐던 5개의 매끄러운 돌이라는 심상이 내 마음을 사로잡았다. 다윗은 사울왕의 갑옷이 몸에 맞지 않는다고 벗어버렸다. 사울왕은 선의를 가지고 노트와 갑옷을 제공했다. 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였다면 비참한 결과를 맞았을 것이다. 다윗에게는 근거가 확실한 것이 필요했다. 나 역시 그렇다. 비록 지금 문화가 내게 강력히 권하는 과학과 지식의 모양을 갖춘 다양한 무기들이 정말 대단한 것이긴 하지만 외부에서 부과된 것을 가지고는 효율적으로 사역에 임할 수가 없다. 내 몸에 걸친 철갑옷은 당당한 인상을 풍기긴 하지만 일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성경이라는 이름의 신의 곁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사역을 위해 준비해 두신 매끄러운 돌을 골랐다. 거칠었던 가장자리는 떨어져 나갔다. 부드러운 부분은 더욱 매끄러져 다듬어졌다. 그것들은 아주 단단하고 말끔했다. 불필요한 부분이 전혀 없었다. 장식도 없었다. 깨끗하고 순수했다. 성경의 핵심적이고 필수적인 그런 특성들을 담고 있었다. 나는 또다시 엄청난 번잡함 속에서 벗어나 새로운 마음으로 길을 나서는 것 같은 기분이 느꼈다. 시내가에 있었던 순간 다윗은 과거의 리더십 전통의 힘을 잃고 휘청거리는 역사 순간에 서 있었던 것이다. 족장들, 출애굽 광야의 전통은 모두 유목문화 속에서 발전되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은 농업과 도시 문화가 주류를 이루어가는 가나안 세계 속에 정착했다. 카리스마적인 사사들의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던 시대는 무정부 상태로 붕괴되었다. 군주 정치를 통해 질서를 확립함으로써 혼란 상태에서 벗어나려는 시도는 이미 실패의 길로 접어들었다. 다윗이 시내가에 있었던 순간에도 이스라엘 블레셋 군대에 의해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있었던 것이다. 그 장면에서 내게 신선한 충격을 준 것은 다윗의 모습이었다. 그는 근거가 불확실한 방법, 사용하라는 제안을 거절할 정도로 겸손하고 대담했고 자신이 목자로 일하는 동안 터득한 방법, 물매와 몇 개의 돌만을 사용할 정도로 겸손하고 대담했다. 그리고 그는 골리앗을 쓰러뜨렸다. 당시 사람들은 아무도 알지 못했지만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이끄시는 방법이 변하는 전환점이었다. 새로운 지도력이 전형이 형성되었다. 다윗은 아직 왕이었다. 그는 주변 인물이었다. 마치 우리 사회 안에서 목회자들의 위치와 같다. 산악지대에서 양이나 치는 그저 그런 인물에 불과했다. 그 순간 세상은 블레셋이라는 거만하고 잘난 척하는 민족과 사기가 꺾여 걱정에 휩싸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나누는 것처럼 보였다. 힘은 세지만 여전히 우둔한 거인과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중대한 결점을 가진 왕으로 양분된 것처럼 보였다. 어느 누구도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을 고르고 있는 그가 당대 가장 의미 있는 일을 행할 것이라고 예측하지 못했다. 그래서 이 책은 바로 그런 점에 매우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시대적으로 지금 과학과 지식이 지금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 이것을 부여잡고 이제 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성공적인 목회자 무슨 이런 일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적고 순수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물맷돌 그 5개 그것을 가지고 골리앗을 이제 물리칠 수 있었던 것처럼 목회도 하나님의 말씀, 순수성을 가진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사역에 참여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들어서 쓰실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유진 피터슨의 아주 명쾌한 영적인 귀한 좋은 이 목회자들에게 좋은 교훈을 주는.